최악 더위. 얼마 전까지 봄이었는데, 왜 이렇게 더워진 것 같지? 왜 이렇게 얼굴이 빨갛지? 왜 이렇게 더워! 자, 에어컨! 띡! 띡! 입으로 내는 소린데, 이거? 오, 그래도 시원해진 것 같은데, 더운데? 아, 우리 집엔 에어컨이 없지, 참. 이게 바로 다이소 선풍기다! 간다! 오, 딱 여기만 시원. 더워서 이글거리는데? 아, 그래도 그 긴급 전자상가에서 살까? 그 긴급 빌딩 지하. 자, 초초초초 뜨금 엄마 우산! 초초초초 뜨금 다 있어서. 초초초초 뜨금 선글라스! 초초초초 등급 문어머리! 뭐야? 초초초초초초 구독 버튼! 호이자, 이제 밖에 나가기만 하면. 뭐야? 얼굴! 내 얼굴! Welcome to the hell. 그냥 다시 갔다 다 녹았어. 다 녹았다고. 얼굴이 이제 보라색이야. 그냥 다 녹았어. 양산은 다 녹고, 선글라스 다 녹고. 1시간 후. 여기다, 여기야. 띠링! 문이 닫힙니다. 문이 닫힌다고. 얼른 오지 말라고. 마지막에 오지 말라고. 트롤짓 하지 말라고. 와, 그나마 여기가 제일 시원하네. 와, 냉방병 걸리겠어. 자, 현재 온도는 40도입니다. 와, 여기도 더. 자, 여기 있네. 냉방사업. 대충, 오, 여기 10.0이네. 별. 오, 여기. 와, 진짜 시원한데? 와, 냉방 맛집은 여기 있네. 오, 시원해. 지하 9층이라고요? 여기는 주차장까지 해서 지하 5층밖에. 어우, 여기 엘리베이터도 시원한데, 그런 지하 9층?
아, 그런데 또 컨테이너 안에 그런 데가 있어. 자, 5,000원 내세요. 5,000원 내라고. 5,000원 안 내면 그 전기로, 내가 가져온 돈이 5,300원인데? 낼게요. 네. 와, 시원하다. 자, 새로 하고 오겠습니다. 지하 10층에 자기 방이 마련되어 있으니 가보시길 바랍니다. 몇백만 실. 해. 오, 우와, 너무 시원하다. 와, 이런 애 찾아서 다행이다. 우와, 너무 시원해. 우와, 1인 1방. 10년 후. 어디? 자, 덥긴 하지만 나이스. 이게 30장 긴기바 아파트. 자, 속보입니다. 지금 계양산에 지금 현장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전국의 러브버그가 휩쓸렸는데요. 네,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러브버그. 자, 0.0.0.3초 수리 완료! 자, 잠깐 바깥 산책 좀 나왔지만. 자, 이제 가야겠어. 긴기 거기로. 자, 워치! 어? 어? 칼이다! 룰을. 자, 거의 다 왔다. 후. 자, 룰루라 휘. 우와. 쏙쏙. 어, 뭐야? 어, 뭐야? 다시 여기로 들어왔네? 밖엔 너무 더워.